6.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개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Fx는 0이라는 방정식은 y는 fx와 x축, 즉 y는 0과 만나는 교점의 x좌표와 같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fx는 0을 풀 때 그래프와 fx 그래프와 교점, 누구의 x축의 교점을 조사해서 서로 다른 실근을 구할 수 있겠죠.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을 fx라고 두고 이게 y는 0, 즉 x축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구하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죠. 다음 fx는 gx다 라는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fx와 gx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조사하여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할 수 있고요. 아니면 gx를 이항해서 fx-gx는 0을 만든 후 이 fx 빼기 gx를 새로운 함수 px로 정의를 한다면 px와 x축과의 교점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겠구나 로도 풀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등식에서도 fx는 gx보다 크거나 같다 라면요, 이를 gx를 이항하고 fx-gx를 px라는 새로운 함수로 정의를 하여서 px가 x축과 만나거나 그 위에 있는 구간을 찾아주면 되겠죠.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개념 강의에 이어서 문제 1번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는 fx, x세제곱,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을 fx로 둔다면 이와 y는 0, 즉 x축과의 교점의 개수로 구하는 풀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는 도함수가 필요하니 미분을 진행해주고 인수분해를 진행을 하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를 바탕으로 도함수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 그래프 마이너스 1, 3분의 1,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아랫볼록이겠죠. 그 다음 증가 감소 증가이기 때문에 극대 극소 값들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3은 4, F 3분의 1은 27분의 1 더하기 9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은 27분의 76 이렇게 나올 거고요. 도함수 그래프 말고 이제 함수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가, 감소, 증가하고요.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1,4가 될 거고요. 이 점이 3분의 1, 27분의 76이 되겠죠. 둘 다 y의 값이 0보다 크기 때문에 x축은 극소보다 밑에 있겠네요. 여기가 x축, 즉 y는 0이 되는 구간이고요. 그러면 이때 만나는 점은 한 개로 나오겠죠. 이어서 문제 1번에 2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fx로 둘 거고요. x축과의 교점의 개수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도함수가 필요하니 미분해주면 8x 세제곱 마이너스 8x 나올 거고요. 인수분해 진행하면 8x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도함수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 그리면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다, 그죠? 그러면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 볼록 하는 요런 그래프가 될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1, 0, 1 되겠네요. F0은 마이너스 1일 거고요. F1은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해서 마이너스 3, F 마이너스 1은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으로 나오겠네요. 그래서 그려보면요. 여기는 fx 그래프입니다. 감소했다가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0, 마이너스 1, 1,3 나오겠네요. 그러면 극대 부분이 0보다 작으니까 극대보다 x축이 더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x축 y는 0 지점이고요. 여기는 y축. 그러면 교점의 개수는 하나, 둘, 두 개 되겠네요.
문제 2번 이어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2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12x를 fx라고 잡을 거고요. 마이너스 a를 이항을 하게 되면 fx는 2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12x는 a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이 문장을 해석을 하게 되면 fx와 y는 a의 교점 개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의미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도함수를 통해서 함수를 그려보겠습니다. 도함수를 구하게 되면 6 곱하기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겠죠. 그러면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6 플러스 12 플러스 24 해서 20이 나올 거고요. f1은 2 더하기 3 마이너스 12 해서 마이너스 7이 나올 겁니다. 도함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 prime x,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 볼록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1이 되겠죠. 증가, 감소, 증가 될 거고요. 그려보면 증가, 감소, 증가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요, 여기가 마이너스 2, 20이고요. 여기가 1, 마이너스 7이겠죠. 그러면 y는 a라는 선이 a가 마이너스 7이면 실근이 2개 나올 거고요. A가 20이면 실근이 2개 나올 겁니다. 요 사이 구간 a가 마이너스 7보다 크고 20보다 작을 때는 실근이 3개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올 거니까요. 그 다음 a가 20보다 클 때, a가 20보다 크게 되면 실근은 하나가 나올 거고요.
A가 마이너스 7보다 작을 때 실근은 하나 나올 겁니다. 문제 2번 이어서 문제 3번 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부등식이 0보다 큼을 성립하시오, 성립함을 보이시오 라고 하네요. 요 부분을요, 우리 요 부분을 fx라고 두게 되면, fx가 0과, 그러니까 x축과 접해져 있거나 x축보다 위에 있음을 보여주면 됩니다. 도함수 구해보면 3 곱하기 x-1 곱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올 거고요. 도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 prime x 아래 볼록이죠. 여기 마이너스 1, 1, 풀 마풀 나올 거고요. F1은 1 마이너스 3 플러스 2는 0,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2 해서 4가 나올 겁니다. 바탕으로 함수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가, 감소, 증가죠. 그러면 x축은요, 이렇게 있겠죠. 왜? 이 점이 1,0이고요. 요 점이 마이너스 1,4니까 x축은 여기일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우리 구간 한번 볼까요? 구간이 이렇게 되죠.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이니깐요. 이때 보면 함수가 x축과 접하거나 x축보다 다 위에 있죠. 아, 성립하네요. 알 수 있겠습니다. 문제 3번에 이어서 문제 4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시오. 우선은 이 부분 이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x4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보다 크다 라는 식이 나오고요. 이때 요 부분을 우리 fx라고 두게 되면, 자, 미분해 볼게요. f'x는 4x 세제곱 마이너스 4가 나올 거고요. 인수분해 진행해주면 4 곱하기 x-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나오겠죠. 아, 그러면 하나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겠군요. 그러면 결국 x축과 만나는 점은 1 하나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f 1 대입하면요. 1 마이너스 4 플러스 4 해서 1이 나오겠습니다. 함수 그래프 그려볼게요. 여기를 기준으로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되죠. 감소 증가 하고요. 1,1이니깐요. X축은 극소보다 밑에 있겠네요. Fx, X축. 그러면 fx가 어때요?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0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성립하네요.